할렐루야. 한 주간 평안하셨습니까? 예, 오늘 귀한 예배를 인도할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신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예배를 통하여 아버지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평강 넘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도 바울이 순교하기 전에 11대 유대 총독되는 벨릭스가 그를 불렀을 때 그리스도의 도에 대해서 알기를 원했어요. 그랬더니 그 그리스도의 도가 복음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복음에 대해서 전했는데 이 복음이 바로 의와 절제와 장차 있을 심판에 대해서 얘기를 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가진 복음은 많은 사람들이 그냥 은혜와 믿음이라고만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 근데 사도 바울이 이제 죽기 전에 자기의 이 모든 하나님께 받은 이 모든 은혜를 집약을 한 이 복음을 전하는데 이것이 바로 의와 절제와 심판이라는 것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것이 복음이라는 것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심판이 복음이 되지 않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몰라요. 왜요? 두렵기 때문이에요. 근데 저는 사실 장차 있을 심판이 두렵지 않아요. 이 심판이 저에겐 기쁜 소식이에요. 하나님이 내가 이 땅에서 행한 일들을 따라 갚아주신다는 것이 너무 저에게 기쁨이 된단 말이에요. 왜요? 완전해서 그럴까요? 그게 아니에요. 이 땅에서 내가 아무리 부족함과 연약함이 있어도 그 부족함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가서 죄사함 받으면 하나님이 기억하지도 않거든요. 그러니까 매일매일 삶 가운데 주님 앞에 나가서 발 씻음을 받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난 주님하고 상관이 있어요. 근데 이런 일을 안 하는 사람들은요, 어차피 하늘나라에 가가지고 심판을 받아야 돼요. 근데 이 심판이 있다는 걸 모르는 거예요. 예수 믿는 사람들은 상급 심판만 받는 줄 알아요. 상만 받는 줄 안단 말이에요. 아니에요. 너희가 이 땅에서 행한 것을 몸으로 행한 것에 대해서 하나님이 갚아주신다 그래요. 그러니까 그리스도의 심판대가 있는, 이거는 믿는 자만 들어가는 것이에요. 안 믿는 사람이 들어가는 천년왕국 후에 있는 백보좌 심판이 아니라 예수 믿는 사람들은 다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선단 말이에요. 그래서 많이 맞을 자가 있고 적게 맞을 자가 있다 그래요. 그러니까 너희의 무익한 말 한마디까지도 그리스도 앞에서 심판을 받는다 그래요. 근데 이런 내용을 몰라요. 그러니까 뭐예요? 편안하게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리스도 앞에 가서 하나님이 따져 묻는단 말이에요. 근데 이런 심판이 있는 걸 아는 사람들은 뭐예요? 이 땅에서 심판받으면 되거든요. 심판받는 게 뭐예요? 주님 앞에 나아가서 자백하면 되는 것이에요. 주님, 오늘도 항상 기뻐하라 그러는데 항상 기뻐하지 못했습니다. 모든 이론을 파하며 하나님 아는 것을 대적하여 높아진 걸 다 파하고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에게 복종시키라 그랬는데 내가 이 말씀을 순종하지 못했습니다. 너희가 믿음으로 행하고 보는 대로 듣는 대로 행하지 말라 그랬는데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라 그랬는데 그렇게 살지 못했습니다. 주님, 나의 죄를 사해 주세요. 그럼 주님은 기억도 안 하거든요. 근데 이 싸움 하는 사람이 없어요.
이런 죄사함 받는 사람이 없단 말이에요. 매일 염려해요. 매일 불평해요. 짜증내고 미워하고 판단하고 정죄하고 항상 기뻐하지 않고 쉬지 말고 기도하지 않고 범사에 감사하지 않고 누가 나를 핍박하면 같이 핍박하고 누가 나를 저주하면 나도 저주하고 이런 삶을 살면서도 전혀 주님 앞에 가서 죄사함 받지 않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걸 가지고 주님이 따져 물어요. 이걸 몰라요. 이걸 모르니까 아주 편안하게 사는 것이란 말이에요. 사도 바울이 이걸 알았어요. 그래서 두렵고 떨림으로 구원을 이루라는 것이에요. 아니 왜 사도 바울이 이미 전인 구원이 이루어지고 하나님 생명으로 풍성해진 사람들이에요. 표적과 기사가 나타났던 사람이란 말이에요. 근데 왜 두렵고 떨림으로 구원을 이루라는 것이에요? 그리스도 앞에 심판대가 있다는 걸 안단 말이에요. 그 앞에서 천년왕국에 들어갈 자들이 있고 들어가지 못할 자들이 있단 말이에요. 주님 오실 때 예수 안에서 잠자는 자들이 먼저 일어난다 그래요. 우리가 이제 예수 믿은 사람들은 다 영원히 낙원에 가 있거든요. 몸은 이 땅에 묻혀져 있어요. 주님이 오실 때 그들이 먼저 일어난다 그래요. 그러니까 예수 안에서 잠자는 자들이 다 올라갈 것이란 말이에요. 그런 다음에 이 땅에서 이기는 자들이에요. 죄를 이기는 자들, 완전한 자들이 이제 몸이 신령한 몸으로 변화돼서 올라가는 거예요. 그럼 올라간 모든 사람들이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다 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거기서 쫓겨나는 자들이 있어요. 예복 입지 않은 자들이요. 너는 왜 예복을 입지 않았느냐 그랬더니 유구무원이요. 할 말이 없는 거예요. 왜요? 이 땅에서 이걸 갖출 수 있었거든요. 근데 이 작업을 안 한 거예요. 그러니까 뭐예요? 그리스도로 옷을 입지 않았거든요. 그리스도로 옷을 입었다는 것은요, 그리스도만 보이는 거예요. 여러분이 옷을 입었기 때문에 옷이 보이는 것처럼 그리스도로 옷 입은 사람들은 그리스도를 보이고 사는 사람들이거든요. 근데 많은 사람들은 구원의 속옷만 입고 있어요. 구원의 속옷. 그러니까 구원은 받죠. 의의 겉옷은 입지 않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예복을 입지 않은 사람들을 다 쫓겨나요. 그러니까는 예복 입은 사람들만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들어갔다가 이 땅에 내려와서 1000년 동안 왕 노릇하다가 영원한 천국에 가는 거거든요. 근데 그렇지 못한 사람은 뭐예요? 바깥 어두운 데서 이를 갈아요. 왜 내가 바르게 신앙생활을 하지 못해서, 왜 남들은 천년왕국 동안에 왕 노릇하는데 왜 나는 여기서 떼 벗겨야 되는가? 왜요? 허리도 남김없이 갚기 전에는 못 나온다 그랬거든요. 여러분이 1만 달란트 탕감받았다는 사실을 믿습니까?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1만 달란트를 탕감받은 분들이에요. 근데 여러분에게 100데나리온 빌린 사람들을 용서하지 않고 그를 감옥에 넣어요. 그러니까 임금이 어떻게 해요? 야, 내가 네 빚을 다 탕감해 줬으면 너도 그렇게 살아야지. 어떻게 내가 그럴 수 있어? 다시 들어가. 감옥에 들어갔어요. 다 호리도 남김없이 갚기 전엔 못 나온다 그래요. 들어갈 곳이 있어요. 다 갚아야 될 곳이 있거든요. 그래서 성경에서 바깥 어두운 곳이라 그래요. 이게 한 달란트 받은 사람도 거기 들어갔어요.
한 달란트란 대단한 액수예요. 근데 그는 하나님을 오해했잖아요. 심지 않는 데서 거두고 해치지 않는 데서 모으시는 분인 줄 알고 감춰놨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당신 것을 받으소서 그랬더니 이 악하고 게으른 종아, 그런 자인 줄 알았다면 별기를 취해가지고 원금과 이자를 내게 줌이 마땅치 않느냐. 그러면서 뭐예요? 너 바깥 어두운데 쫓아 이 들어가라는 것이란 말이에요. 지옥이라고 생각하면 여러분 다 지옥 갑니다. <laughs> 여러분이 하나님께 사명 맡아가지고 제대로 감당하지 못하고 하나님의 은혜 받고 하나님의 생명 얻어가지고 성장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어요. 아직 젖먹는 신자들이 얼마나 많이 있고 진지 죄를 짓는 그런 신자들이 얼마나 많이 있어요. 그럼 그런 신자들 뭐예요? 다 지옥 가는 거예요. 아니에요. 그래서 바깥 어두운 곳이 하나님 앞에서 나뉘어질 때 거기서 고통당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왜요? 하나님은 다 구원받기를 원하거든요. 예수 믿는 사람들은 다 이미 믿어서 영생을 얻었기 때문에 다 구원받기를 원해요. 근데 이 땅에서 이 작업을 안 했잖아요. 예수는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로 오셔서 그리스도가 되셨어요. 이미 구원하신 분이 됐단 말이에요. 지금 많은 사람들은 예수만 믿어요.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요. 아직 죄에서 구원은 못했어요. 죄에서 해방은 안 됐어요. 하지만 내 죄를 사해 주신 예수님은 믿어요. 그냥 밤날 가서 죄사함만 받고 있단 말이에요. 요 수준밖에 안 돼요. 예수가 그리스도가 됐다는 건 그분이 이미 모든 죄에서 나를 해방시켜 줬다는 걸 믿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가 그리스도가 된 걸 믿는 사람들은 모든 죄에서 해방을 받아요. 염려하는 죄에서 해방이 돼서 염려하지 않아요. 불평하는 죄에서 해방됐기 때문에 불평하지 않아요. 왜? 그 예수를 믿기 때문에요. 근데 많은 사람은 어렸을 동안엔 죄사함과 의롭다함 주시는 예수밖에 안 믿어요. 성장하고 나니까 뭐예요? 해방시켜 주신 예수를 믿어요. 여러분도 해방시켜 주신 예수를 믿습니까? 항상 기뻐하지 않는 죄에서 이미 해방이 됐어요. 이걸 믿기 때문에 항상 기뻐하지 않는 죄가 나올 때마다 야, 이미 이 죄에서 나 해방됐어. 넌 나하고 상관이 없으니 떠나갈지어다. 그래서 이기는 자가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주님은 이기는 자만 데리러 와요. 근데 이기는 게 얼마나 쉬워요. 왜? 주님이 해방시켜준 걸 일단 믿으니까요. 근데 이걸 안 믿어요. 독립군으로 싸우는 거예요. 아직은 나는 해방이 안 됐어요. 난 아직 죄를 못 이겨요. 그리고 내 힘과 노력으로 이기려고 노력을 해요. 물론 이 단계가 있어야 돼요. 이 싸움을 하다가 오후라까지 오는 거예요. 하나님, 내 힘으로는 도저히 안 돼요. 그럴 때 야, 내가 이미 너를 해방했잖아. 이게 믿어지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해방이 된 사람들은 예수가 그리스도가 된 걸 믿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도들이 뭐예요? 예수는 그리스도라고만 전한 거예요. 너희가 지금 알고 있는 그 예수가 그리스도가 됐다는 거예요. 이미 너희 모든 문제를 해결했다는 것이에요. 이 예수를 전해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은 다 예수만 전해요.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 아직은 뭐예요? 구원을 못했어요. 염려하는 죄에서 아직 구원을 못했어요. 불평하는 죄에서 아직 구원을 못했어요. 근데 뭐는 해요? 죄는 사해 주세요. 그 예수는 믿는단 말이에요. 여러분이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걸 믿는 순간부터요, 모든 죄에서 다 이깁니다. 아니, 해방이 된 걸 믿는데요.
아무리 육신의 생각이 염려하라는 생각이 와도, 야, 염려하는 죄에서 이미 나 해방했는데 네가 나한테 염려하라 그래. 야, 떠나가. 그럼 그냥 나가요. 마귀를 대적하라. 그러면 너희를 피하리라. 이 자녀된 권세를 여러분에게 맡긴 거예요. 내가 너에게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세를 주었으니 너희를 해할 자가 결단코 없으리라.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이게 여러분에게 권세 준 목적이거든요. 근데 이 싸움하는 저 법을 몰라요. 그러니까 밤날 당하고 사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밤날 죄짓고 회개하고 이러한 삶밖에는 못 산다는 것이란 말이에요. 또 이제 이런 사람들이 심판이 있다는 것도 몰라요. 심판이 있다는 걸 알면 열심을 내죠. 그러면 이 길 누구든지 들어갈 수 있거든요. 근데 목사님들이 이건 가르치지 않아요. 예수 믿는 사람은 절대 심판이 없다. 지옥에 가는 심판은 안 받아요. 근데 이 땅에서 행한 일, 무익한 말 한마디도 하나님 앞에서 심판받는다는 이 말씀들은 뭐냔 말이에요. 그러니까 성경을 바로 안다면은 이 심판에 대해서 알고 이 심판이 즐거워져야 돼요. 왜요? 매일매일 나는 심판을 받으니까는요. 매일매일 주님 앞에 가서 팔 씻음 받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네 발을 씻기지 아니하면 넌 나하고 상관이 없느니라. 주님이 여러분 발 씻기지 아니하면 상관도 없어요. 지금 항상 기뻐하라는 말씀에 대해서 전혀 상관이 없는 사람들이 있죠. 왜요? 매일 항상 기뻐하지 않으면서도 이 죄를 가지고 주님 앞에 나가서 발 씻음도 안 받아요. 그러니까 이 말씀하고는 아예 상관도 없어요. 지금 불평하지 말라는 말씀조차도 상관이 없는 예수 믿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어요. 왜요? 매일 불평하면서 주님 앞에 나가서 발 씻음을 안 받아요. 그러니까 이 불평하지 말라는 말씀하고는 상관이 없는 사람이에요. 근데 이걸 가지고 일단 나가서 발 씻음부터 받아야죠. 그러니까 많이 탕감받는 자가 더 사랑한다고 매일 불평할 때마다 발 씻음 받아봐요. 그럼 불평하지 말라는 말씀이 사랑스러워져요. 그러니까 이 말씀을 주인으로, 왕으로 모신단 말이에요. 그럼 그때부터 뭐예요? 불평하지 말라가 나를 통치해버리세요. 여러분, 지금 제가 어떤 말씀이 제 앞에 계속 제가 구세주가 되고 왕이 된 말씀 중에 하나가 모든 이론을 파하며 하나님 아는 것을 대적하여 높아진 것을 다 파하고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에게 복종시켜라는 이 말씀이에요. 여러분, 모든 생각 하루에 5만 가지 이상 생각 나와요. 여러분이 깨어 있으면은요, 여러분 생각 다 잡을 수 있어요. 왜? 말과 행동이 다 이 생각에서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말할 때마다 아, 내가 또 이런 생각을 해서 이런 말을 했네. 행동할 때마다 아, 내가 또 이런 생각을 받아들여서 이런 행동을 했네. 이것만 생각하면 생각을 잡을 수 있는데 누가 이렇게 불편하게 사냔 말이에요. 그냥 생각대로 말하고 행동하는 게 그냥 편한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모든 생각을 사로잡는다는 건 이건 상상할 수도 없어요. 이거는 이제 전인구원 믿음까지 온 사람들이 그 싸움을 시작을 해요. 그럼 하루에도요, 매일 죽노라가 나와요. 왜요? 모든 생각을 못 사로잡아요.
어느 순간 벌써 생각대로 자기 생각대로 말하고 행동하는 게 나온단 말이에요. 이게 발견이 돼요. 어렸을 동안은 이게 발견이 안 돼요. 빛이 없으면 어둠이 안 드러나는 것처럼 이 말씀을 여러분이 영접하기 전에는요, 이 말씀에 빛이 안 비치기 때문에 내 어두움을 몰라요. 내가 지금 모든 생각을 사로잡지 않는 것도 모른단 말이에요. 왜? 빛이 들어온 적이 없으니까는요. 그러니까 나는 항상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본 적이 없어요. 근데 그것도 몰라요. 근데 이 말씀이 여러분이 마음에 영접을 하면 뭐예요? 다 드러나요. 야, 내가 모든 생각을 못 사로잡고 있구나. 그러니까 주님 앞에 나가서 발 씻음을 받으니까 모든 생각을 사로잡으라는 말씀이 이제 구세주가 되는 거예요. 그 죄 때문에 피 흘려주신 이 구세주가 되는 거예요. 그럼 이 죄사함을 계속 받다 보면 나중에 뭐예요? 이 말씀이 사랑스러워져요. 그러면 내가 왕으로 모셔요. 주인으로 모셔요. 그럼 그때부터 통치하세요. 여러분이 모든 생각을 사로잡지 않을 때 바로 알려주세요. 제가 어제 그 아이들 교회에서 그 예배 잠깐 드리고 그 어린이 그 캠프를 갔거든요. 그런데 이제 캠프 가기 전에 예배를 드려야 되는데 저한테 이제 갑자기 말씀 부탁을 해가지고 이제 가는데 이제 애들하고 이제 선생님들인데 제가 뭐라고 했냐면 짧게 예배 드리고 우리 이제 가자 딱 그랬어요. 짧게 예배를 드려. 이걸 주님이 딱 앉아 있는데 바로 마음 안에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니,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를 드려야 되는데 애들이 그러니까 내 생각 속에 뭐예요? 이게 길면은 빨리 떠나야 되는데 한 15분을 얘기를 이제 했는데 그러니까 내 편에서 사실 짧은 거죠. 그러니까 애들한테 짧게 예배 드리고 우리가 이제 캠프 가자 이 얘기를 하는데 주님이 그것도 지적을 해주시는 거예요. 내가 그 생각을 받은 거예요. 왜? 애들이 길게 예배 드리는 거 안 좋다는 이 생각 때문에 짧게 애들한테 맞춰주려고 야 짧게 간단하게 예배 드리고 우리 이제 캠프 가자 이 짓을 한 거예요. 목사가. <laughs> 주님이 그걸 앉아있는데 마음 안에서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즉시로 회개하고 애들한테 선생님들한테 회개를 했단 말이에요. 자, 이런 일들이 매일 삶 가운데서 일어나요. 왜? 내가 이 말씀을 왕으로 영접했기 때문이에요. 모든 이론을 파하며 하나님 아는 것을 대적하여 높아진 것을 다 파하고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에게 복종시키라는 말씀을 내가 왕으로 영접을 했단 말이에요. 그랬더니 이 말씀이 저를 다스려 버리세요. 그러니까 내가 모든 생각을 사로잡지 않을 때마다, 그래서 내 생각 속에서 말과 행동을 할 때마다 즉시로 알려주세요. 어떤 걸 볼 때도 내가 생각을 하고 아니 저 사람 왜 저래? 즉시로 알려주세요. 그리고 바로 다스려 버려요. 그러니까 바로 주님 앞에 가서 아이고 주님 회개하는 거예요. 내가 모든 생각 사로잡지 않았네요. 그럼 나 이 땅에서 심판받는 거예요. 이 말씀으로 인해서요. 근데 이 심판을 받지 않는 사람이 얼마나 많이 있냔 말이에요. 지금 미워하지 말라는 말씀조차도 마찬가지. 미워하는 게 살인이에요. 근데 살다 보면은 미운 짓 하는 사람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를 미워하는 마음이 있어요. 근데 그것도 회개조차 안 해요. 그거 주님 앞에 가서 따져 묻는다 그래요. 요걸 몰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 사도 바울은 장차 올 심판에 대해서 전한 거예요. 그러니까 벨릭스가 뭐예요? 두려워했다 그래요. 맞죠?
이 복음 안에는 두려움이 들어가야 돼요. 근데 지금은 누가 심판에 대해서 얘기를 해요? 아주 그냥 복음을 들으면 다 기뻐하게만 만들죠. 사도 바울은 안 해요. 의와 절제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장차 올 심판에 대해서까지도 말씀을 했다는 것이란 말이에요. 근데 의가 뭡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 그리스도가 의라는 것이에요. 그거 알려주신 거예요. 너희가 율법의 행위로서 의로워지는 게 아니라 의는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밖에 없어. 예수 믿는 너희가 하나님의 의야. 이거 알려주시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의가 간단해요. 하나님의 아들이 예수가 의인데 예수 믿는 너희가 하나님의 의야. 그거 알려주시는 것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의답게 살아야 될 거 아니에요. 하나님의 소유된 하나님의 의답게 살아야 되는 거, 이걸 알려주는 것이란 말이에요. 그런 다음에 절제에 대해서 알려주는 것이에요. 이 절제라는 것이 헬라에서는 모든 걸 다 그냥 없애버리는 거예요. 절제라는 게 우리가 무슨 뭐 행동과 우리의 말과 이런 것을 뭐 그냥 다듬는다 이런 정도가 아니에요. 근신한다 이 수준이 아니라 하나님하고 합하지 못한 모든 것을 완전히 제해버린다는 것이에요. 없애버린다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하나님의 의가 된 걸 믿는다면 뭐예요? 의답지 않는 말과 행동, 생각 다 없애버리라는 거예요. 그 싸움이 매일 죽노라예요. 근데 이 싸움을 누가 하냐 말이에요. 내가 진짜 하나님의 의라는 걸 믿는다면은요, 내 안에 있는 모든 의답지 않는 모든 것들이 하나님이 다 드러내세요. 주님하고 똑같지 않는 것들이 얼마나 많이 있냔 말이에요. 이걸 하나님이 뭐예요? 다 절제하라는 거예요. 완전 제거하라는 거예요. 왜 이 싸움을 하라는 거예요? 심판이 있다는 걸 알기 때문에. 이걸 모르는 사람은 이 땅에서 왜 이 싸움을 하냔 말이에요. 아니, 나 이미 구원 영생 얻었고, 아니, 나 지금 잘 먹고 잘 살고 있고, 신앙생활 잘하고 있고, 직분 감당 잘하고 있는데, 굳이 무슨 내가 하나님 마음에 합당하지 못한 것을 버려. 아이, 사람이 또 어떻게 그런 걸 다 버리고 살아? 그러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주님 앞에 가서 거기에 대한 심판을 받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이걸 알았어요. 그러니까는 두렵고 떨림으로 구원을 이루라 그랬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마찬가지죠. 의와 절제, 이 절제하는 이유가 뭐냔 말이에요. 주님의 의답지 않는 모든 걸 다 끊어야 되는 이유가 뭐예요? 악은 모양이라도 또 버려야 되는 이유가 뭐예요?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에게 복종시키라는 그 말씀을 순종하는 이유가 뭐냔 말이에요. 주님 앞에 선다는 것이란 말이에요. 심판대 앞에요. 그때 주님 앞에 영광의 면류관을 받을 자가 있고 망신당할 사람이 있다는 걸 성경으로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로마서 2장 6절로 16절입니다. 시작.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그 행한 대로 보응하시되 참고 선을 행하여 영광과 존귀와 썩지 아니함을 구하는 자에게는 영생으로 하시고 오직 당을 지어 진리를 따르지 아니하고 불의를 따르는 자에게는 진노와 분노로 하시리라. 악을 행하는 각 사람의 영에는 환난과 곤고가 있으리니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며 선을 행하는 각 사람에게는 영광과 존귀와 평강이 있으리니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라. 이는 하나님께서 외모로 사람을 취하지 아니하심이라.
무릇 율법 없이 범죄한 자는 또한 율법 없이 망하고 무릇 율법이 있고 범죄한 자는 율법으로 말미암아 심판을 받으리라. 하나님 앞에서는 율법을 듣는 자가 의인이 아니요 오직 율법을 행하는 자라야 의롭다 하심을 얻으리니 율법 없는 이방인이 본성으로 율법의 일을 행할 때에는 이 사람은 율법이 없어도 자기가 자기에게 율법이 되나니 이런 이들은 그 양심이 증거가 되어 그 생각들이 서로 혹은 고발하며 혹은 변명하여 그 마음에 새긴 율법의 행위를 나타내느니라. 곧 나의 복음의 이른 바와 같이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사람들의 은밀한 것을 심판하시는 그날이라. 아멘. 사도 바울이 나의 복음의 이른 바와 같다. 이 복음 안에 뭐가 들어가 있다 그랬어요? 아까 심판이 들어가 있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나의 복음의 이른 바와 같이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사람들의 은밀한 것을 심판하시는 그날이 있다는 것이란 말이에요. 이건 믿는 자들에 대한 심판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믿는 자들의 그 영에게 곤고가 있다 그래요. 죽었던 영이 살아난 믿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곤고가 있고 환난이 있고 고난을 하나님이 주겠다는 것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심판이 있는 걸 아니까 뭐예요? 이 땅에서 심판 끝내야죠. 아니, 자백만 하면 하나님이 기억하지 않아요. 얼마나 편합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심판받지 않는 길을 다 제공해 주셨어요. 왜? 이 땅에서 죄만 자백하면 된다는 거예요. 그럼 기억하지도 않아요. 요것도 안 해요. 얼마나 편하게 사는지 몰라요. 내가 보면 밤낮 짜증내요. 밤낮 불평해요. 밤낮 항상 기뻐하지 않아요. 밤낮 오른발 맞으면 같이 때려요. 근데 그렇게 보니까는 자기는 요즘은 회개할 게 없다는 거예요. 아, 요즘은 죄를 짓고 않고서 그런 말을 저한테 해요. 그럼 내가 딱 보면은 얼마나 많은 죄를 짓고 있는데 자기는 그걸 모르는 거예요. 그 수준에서 그걸 빨리 알아가지고 자백만 하면 심판받지 않죠. 근데 주님 앞에 가서 뭐예요? 무익한 말 한마디까지도 심판을 받는데 쓸데없는 말 많이 하는 사람 얼마나 많아요. 은혜와 덕 있지 않는 말들, 그냥 평상시 그냥 하는 말들, 이거 무익한 말들이거든요. 주님이 앞에 가서 따진다 그랬어요. 이거 알면은요, 그거 즉시로 회개하거든요. 회개도 안 해요. 그러니까 자기 전에 뭐 하는지 몰라요. 자기 전에 우리가 밖에서 나갔다 오면 손발은 씻잖아요. 목욕은 하잖아요. 요즘 더우니까는 매일매일 목욕하잖아요. 그래야지 찝찝하지 않잖아요. 마찬가지예요. 아니, 하루 동안 살면서 얼마나 내가 몸에 때를 묻히고 다니는지 몰라요. 염려할 때도 있고 눈으로 판단할 때 있고 운전하면서 또 운전하는 사람 속으로 아니 뭐 저 따위로 운전을 해, 이런 마음들이 막 나온단 말이에요. 차에 조금 기스만 나면 어떤 인간이 이랬어, 이런 게 다 나온단 말이에요. 이거 다 묻힌 거거든요. 이거 자기 전에 무릎 꿇으면 주님이 다 드러내세요. 내가 원한다면 하나님 비춰주세요. 내가 심판받길 원합니다. 주님, 주님의 눈으로 보여주신 대로 날 보기를 원합니다. 보여주세요. 그럼 하루 일상을 하나님이 다 드러내서, 저는 사실 순간순간 알려주셔서 순간순간 닦아요. 아니, 얼굴에 똥 묻히고서 자기 전에 이거 닦아야 된다 이럴 사람이 어디 있어요. 그러니까 아침에 길을 가다가 비둘기가 날아가면서 똥을 여기다가 이제 쌌어요. 그래서 하나 묻었단 말이에요. 그럼 언제 닦아야 돼요? 저녁 때 닦을 거예요? 즉시로 닦아요? 즉시로 닦아야 되는데 많은 사람이 즉시로 안 닦아요. 지금 내가 염려하는 죄를 범했어요. 그럼 이 죄를 범하면 마귀가 달려들어요. 온갖 잡다한 것들이요, 이 죄 때문에 여러분을 공격하거든요. 그러니까 빨리 씻어야 되는데 그게 아니에요. 어떤 사람은 또 그래요. 금요일날 교회 가서 닦아야지. 그럴 사람이 있어요. 또 주일날 교회 가서 회개해야지. 월요일날 죄를 짓고선 즉시로 안 닦고 일요일날 교회 가가지고 회개한다 그래요. 그럼 그동안 때 묻힌 거에 대해서 얼마나 많은 더러운 것들이 들어오겠냔 말이에요. 그걸 몰라요. 그러니까 깔끔한 사람들은 어때요? 즉시로 닦아요. 그러니까 저는 깔끔해요. 그러니까 지금 순간적으로 내가 염려를 했잖아. 물론 염려도 나오지 않지만 순간적으로 판단할 때가 있어. 왜 저래? 이게 나올 때가 있단 말이에요. 특히 내가 아는 말씀으로 지금은 판단할 때가 있어요. 그렇게 보는 대로 행하지 말라고 그랬는데, 그렇게 듣는 대로 행하지 말라는데, 그렇게 그리스도 마음으로 행하라고 그러는데 또 저러고 있네. 이런 것들이 자주 나와요. 왜? 내가 지금 지키는 말을 상대가 못 지키니까 왜 저것도 못해? 요런 이 악한 마음도 드러내 주시거든요. 그럼 즉시로 알아요. 그러니까 즉시로 아니까 주님 앞에 가서 발 씻음 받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항상 깨끗하게 유지하고 있어야 돼요. 의와 평강과 희락, 천국은 네 안에 있느니 성령 안에서 의와 평강과 희락이니라. 그러니까 이 평강과 희락을 계속 유지하고 있어야 돼요. 그래야지 주님이 어느 때 오셔도 올라가요. 근데 많은 사람들은 죄를 지면 평강 깨지거든요. 왜? 불의하기 때문에 평강과 희락이 다 깨져버려요. 근데 견딜만 해요. 왜? 워낙 평강 없이 살던 게 습관이 돼 있거든요. 워낙 희락 없이 살았던 것이 아주 습관이 돼 있어요. 그리고 첫사랑 때는 평강희락을 누렸거든요. 근데 첫사랑 잃고 너무 시간이 오래 걸렸어요. 그러니까 평강희락을 잃었다는 것도 잊고 살아요, 그냥. 그리고 평강 없어도 희락이 없어도 그냥 살만하니까는요. 여러분 전인구원 받으면은요 못 견뎌요. 첫사랑 회복한 사람들은요 내 마음 안에서 평강과 희락이 사라지면은 못 견뎌요. 그러니까 평강과 희락을 찾기 위해 주님 앞에 그냥 가서 매달리는 거예요. 주님, 나 지금 평강 없어졌어요. 주님, 나 희락 없어졌어요. 왜 그래요? 네가 또 육신의 생각을 받아들였구나. 이거예요. 다른 거 없어요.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라. 하나님 법에 굴복할 수 없고 하나님과 원수가 되느니라. 근데 이 오만 가지 육신의 생각을 다 받아 먹어놓고선도 회개조차 안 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평강과 희락이 깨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은 평강과 희락이 깨지는 걸 통해서 내 육신의 생각을 발견해요. 내가 모르고 지나갔어도 평강과 희락 깨진 건 내가 알잖아요. 내 마음이 지금 평강하지 않아요? 즐겁지 않아요? 육신의 생각 받아먹은 거예요. 이걸 물어보는 거예요. 주님, 어떤 생각을 내가 또 받아먹었어요? 그럼 주님이 알려주세요. 회개하고 다시 죄사함 의롭다 받으면 평강과 희락이 임하거든요. 요 상태로 사는 연습을 하는 거예요. 이게 주님과 동행하는 삶이거든요. 이게 에녹같이 주님과 동행하다가 죽음을 보지 않고 들림받을 사람들이에요. 근데 이런 단계로 가지 않는 사람이 지금 얼마나 많이 있냔 말이에요. 그리고 편안하게 살아요. 매일 판단하고 정죄하고 욕하고 짜증내고 남들 못 살게 굴면서도 교회 다니면서요.
근데 왜 회개조차 안 해요? 그리고 자기는 구원 영생, 하늘나라 가면 상급만 있다는 거예요. 왜? 이런 말씀을 모르기 때문이란 말이에요. 로마서 14장 10절로 13절을 한글 킹제임스 성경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런데 너는 어찌하여 네 형제를 판단하느냐? 어찌하여 네 형제를 업신여기느냐? 우리가 모두 그리스도의 심판석 앞에 서리라. 이는 기록된 바 주가 말하노라. 내가 살아있으니 모든 무릎이 내게 꿇을 것이요 모든 혀가 하나님께 자백하리라고 하였음이니라. 그러므로 우리 각 사람이 하나님께 자신들에 관해 직접 설명하리라. 그런즉 우리가 더 이상 서로를 판단하지 말고 도리어 형제들 앞에 거치는 것이나 방해물을 놓지 아니하였는지 판단해야 하리라. 아멘. 이게 사도 바울이 전한 말씀이에요. 왜 형제들을 판단하지 말라고 그래요? 우리 모두가 다 그리스도 이 심판석 앞에 다 쓴다는 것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판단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 죄 짓지 말라는 거예요. 어차피 주님 앞에 따져 물을 건데, 그러니까 주님 앞에 쓴다는 걸 아는 사람은 이 땅에서 처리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러니까 더 주님하고 가까워지죠. 왜? 많이 탕감받은 자가 더 사랑한다 그랬잖아요. 여러분 하루 동안에 주님을 100번 찾았다고 해보세요. 100번의 주님의 사랑을 깨달아요. 그러니까 더 주님하고 가까워질 수밖에 없죠. 근데 하루에 한 번도 안 찾아요. 주님 앞에 나가서 아니 나 발 씻을 일이 없네요 이러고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매일 죄를 지으면서. 그러니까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과 반대되는 것이 죄라는 것만 인정하고 주님 앞에 가서 발 씻음만 받으시란 말이에요. 그러면 이 심판이 없어진다는 걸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고린도 후서 5장 8절로 10절 우리 다 읽고 마치겠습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우리가 담대하여 원하는 바는 차라리 몸을 떠나 주와 함께 있는 그것이라. 그런즉 우리는 몸으로 있든지 떠나든지 주를 기쁘시게 하는 자가 되기를 힘쓰노라. 이는 우리가 다 반드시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나타나게 되어 각각 선악간에 그 몸으로 행한 것을 따라 받으려 함이라. 아멘. 사도 바울이 이걸 알았어요. 우리 각각 다 우리가 이 땅에서 선악간에 몸으로 행한 것을 따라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서 예수 믿는 사람들은 다 심판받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많이 받는 자가 있고 적게 받는 자가 있고 또 상을 받을 사람이 있고 벌을 받을 사람이 있다는 것이란 말이에요. 이걸 알았어요. 이걸 아는데 사도 바울이 뭐라고 그래요? 담대하여 원하는 바가 차라리 몸을 떠나 주와 함께 있기를 원한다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이미 이게 끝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은 지금 주님 앞에 가도 내가 심판석 앞에서 주님이 나를 심판하지 못할 걸 아는 사람들은 뭐예요? 그냥 빨리 떠나기를 원하는 거예요. 이게 두려우니까 뭐예요? 아이고 주님 아직 처리가 안 됐어요. 조금 있다 오세요. 그러고 있는 거예요. <laughs> 여러분들이 이제 이러한 신앙으로 이제 간다면 사도 바울이 전한 의와 절제와 장차올 심판에 대해서만 여러분이 바르게 안다면 삶이 바뀌어집니다. 그래서 매일매일 여러분 부족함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가서 죄사함 받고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서 상만 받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말씀 생각하면서 주여 한번 외치고 같이 기도합니다.